네, 안녕하십니까. 강한투자클럽 윤성주식운용 팀장입니다. 현대위아 종목 분석 좀 해드릴게요. 우선 오늘 현대위아 아이알 담당자하고 좀 통화를 했습니다. 통화를 했는데 일단 우선은 지금 일 분기, 이 분기 했을 때 지금 일 분기가 일 분기 실적이 거의 바닥이다라고 좀 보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. 이 분기는 매출액도 괜찮았고 뭐, 어, 지금 이제 실적 면에서도 적자는, 적자까지는 안 나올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네요. 어, 그렇게 얘기를 코멘트를 했고, 그리고 지금 환율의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환율도 지금 천백십팔 원, 뭐 지금 유월 달 거의 막바지부터 지금 환율 차트 한번 볼까요? 원달러 환율 차트를 보는 게 좋겠죠? 네. 지금 언제부터 여기 보시면 네. 어, 오월부터, 오월부터 천팔십 원을 유지하면서 유월부터 어, 천백 원대로 올라서면서 어, 유월 막바지에 이 부분도 좀 반영이 됐을 거고, 그리고 뭐 지금 여기서 천백 원대로 움직여 준다면 환율 영향도 받아서 영업이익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 관련된 주식들이 좀 실, 실적이 안 좋고, 그 다음에 미중 무역 관련돼서 이슈가 좀 <clears throat> 나오면서 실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래도 주가가, 주가 하락폭은, 어, 그런 악재에 대비해서 너무 많이 하락했다라고 보는 게, 어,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, 어, 다소 그런 과도한 거래가, 어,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, 어, 가격적으로, 음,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반드시 나온다. 어, 지금 뭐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장만 열리면 떨어지는데 신저가인데, 저 오늘은 삼만 칠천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 영 점 이 퍼센트 플러스로 좀 돌아서네요. 어, 우선 공매도, 공매도 흐름이 지금 계속 저도 공매도는 체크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연일 뭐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했던 매일같이 뭐 이십, 삼십 퍼센트가 공매도가 나왔습니다. 이 자금은 분명히 어떨 수, 어떠한 이, 이유든 간에 숏커버링이 좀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반드시 주가는 회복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반등이 나오는 구간, 이제 보시면 거의 한 이십 일, 이십 거래일 동안 거의 보시면 주가가 예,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. 오만 원에서부터 보시면, 근데 이 회사가 지금 거의 <clears throat> 이천십사 년 이십삼만 사천 원 대비해서 팔십삼 퍼센트가 빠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공매도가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어떤 투매를 유발하기 위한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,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마무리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특히 내일이 오히려 어떤 그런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. 이제 중국 시장이라든지 뭐 미국 시장이라든지 이제 악재의 끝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도 그런 역사적으로 그런 일들이 많았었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악재가 나왔을 때는 오히려 뭐 예를 들어서 적자 기업이 적자를 발표한 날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그런 개별 종목들도 많이 있는데, 어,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페타콤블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어, 내일 한번 장이 어떻게 되는지 연출되는지, 뭐 주식시장 전반에 걸쳐서 반, <clears throat> 반등이 나올지, 아니면 뭐 미국 장이 오늘 이제 간밤에 어떤 식으로 어, 나올지, 그리고 지금 현재 중국 시장이라든지 일본 시장은 좀 지수가 좀 빠져 있는 상태가 맞습니다. 어, 인도 시장 열리고 이제 유럽 시장 러시아부터 이제 서서히 문을 열기 시작하는데, 뭐 독일 시장이라든지 영국 시장이라든지 어, 글로벌 시장의 어떤 흐름을 보면 대략적으로 좀 파악이 되지 않을까. 오늘 한 오후 다섯 시 정도면 윤곽이 좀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정작 뭐 미국이 장이 열렸는데 뭐 상승 마감했다 이러면 이제 내일 구-, 국내 주시장은 이제 좀 상승폭이 좀 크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우선 뭐 위아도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고 숏커버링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 좀 마무리 드리고, 뭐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볼 회사가 아닙니다. 뭐 최소한 연말까지 보시면 그래도 어, 칠, 팔만 원 선에는 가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이니까, 삼 분기, 사 분기 실적도 전망치도 괜찮고, 그리고 뭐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주가 부양에 관련돼서 자, 이제 많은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이제 어떻게 실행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항은 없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논의는 충분히 이루어졌다라고 지금 아이알 담당자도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걱정은 하지 마시고, 뭐 또 주가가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뭐 급격히, 어 다시 뭐 그런 주가 부양 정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계속 흘러내리는 상황이니까 손을 놓고 있다가 이제 그런 상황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어떤 정책적으로는 뭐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기대감도 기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신호가 이렇게 양봉으로 오늘 마감이 되면 좀 좋게 마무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공감 구독하기도 많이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